예, 안녕하십니까. 산업용 스팀 보일러 전문업체 창성 이엔지라고 합니다. 이 보일러는 고온 고압에 사용할 수 있는 보일러고요. 물은 순수나 RO수에 쓸 수 있는 보일러입니다. 특히 이 보일러는 연구소 쪽에 또 공장이나 연구소 쪽에 많이 납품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고온 고압 펌프 고압에 쓰는 보일러라 이 히터가 프렌치 타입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, 이 여기가 히터입니다. 히터. 그리고 히터를 제어를 1차, 2차로 제어하고 있습니다. 마그네트로 따로따로 별도로 제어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압력 게이지, 또 전원, 스위치, 또 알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누전 차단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과열 방지기가 따로 있어서 과열 시 화재나 문제 있을 때 자동으로 차단되게 되어 있고요. 요 위에가 수위봉, 물 조절할 수 있는 수위봉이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펌프 마그네트, 급수 펌프, 프리트 릴레이로 수위 조절할 수 있는 릴레이가 따로 있고요. 요거는 이쪽에 물 라인, 펌프에 들어오는 물탱크 라인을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. 여기는 고온 펌프, 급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. 여기 옆에로 보시면 안전장치고 안전변이라고 압력이 높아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개폐가 되는 안전장치입니다. 이거는. 그리고 이건 스팀이 나가는 쪽, 펌프가 나가는 쪽 이렇게 스팀이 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드레인, 보일러 안에 있는 물을 뺄 때 사용하는 밸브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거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희 산업용 스팀 보일러 창성 이엔지는 고온, 고압, 또 RO수, 또 순수에 쓸 수 있는 또 연구소에 많이 납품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문 제작하고 있고요. 필요하신 분은 또 연락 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